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에서 바로 출발하는 크루즈 여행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크루즈 여행을 꿈꾸지만 먼 나라로 가는 비행기를 타야 한다는 부담감이나 영어에 대한 걱정 때문에 망설이셨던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런 걱정은 이제 그만. 오늘 제가 소개할 크루즈는 바로 한국에서 출발하는 크루즈입니다. 여러분, 여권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 전에 과연 비용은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크루즈를 생각할 때 돈이 많은 사람들이 타는 호화로운 여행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실제로 따져보면 크루즈 여행은 호텔, 항공, 식사, 비행기 값을 합친 것보다 더 저렴하면서도 훨씬 높은 퀄리티를 제공합니다. 이 점에서 자신 있게 크루즈 여행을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까운 일본 여행을 떠날 때 열일 동안 여행한다고 가정해볼까요? 비행기 왕복 요금은 약 50만 원, 호텔 10박은 대략 100만 원, 식사비는 70만 원 정도, 교통비는 30만 원이 들겠죠. 대충 계산해도 총합이 200만 원 이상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소개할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를 타면 열흘 동안 객실, 무제한 식사, 이동, 공연, 수영장까지 모두 포함된 패키지를 170만 원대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14일, 15일 정도 여행할 수 있는 200만 원대 패키지도 있습니다. 말 그대로 호텔 3성급 가격으로 바다 위에서 낭만적인 호텔 경험을 할 수 있는 셈입니다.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는 한국 인천과 여수에서 출발해 일본의 후쿠오카, 나고야, 요코하마를 거쳐 도쿄까지 가는 여행 코스를 제공합니다. 일본 전역을 여행할 수 있는 기회죠. 크루즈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여행 중에 가방을 풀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매일 다른 도시에서 여행할 수 있지만 숙소는 항상 내 방이기 때문에 편리함이 극대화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전혀 다른 도시가 펼쳐져 있고 그때마다 새로운 도시를 경험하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의 후쿠오카, 내일의 나고야, 모레의 도쿄. 마치 매일 새로운 호텔에서 지내는 느낌이지만 실제로는 내 방은 항상 그대로라는 것이 크루즈만의 매력입니다. 객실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객실은 내부실인데 바다 전망을 볼 수는 없지만 그만큼 가격이 저렴합니다. 바다 전망을 즐기며 가성비 좋은 여행을 원하신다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죠. 대부분의 시간을 기항지 관광에 쓰고 밤에는 공연을 보고 식사를 즐기다 보면 사실 객실에서 보내는 시간은 짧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가격을 낮추고 싶다면 내부실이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여유를 즐기고 싶으시다면 ocean view 객실이나 발코니 객실을 추천드립니다. 창문을 통해 바다를 바라보며 아침을 맞이하는 것은 크루즈 여행에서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입니다. 발코니 객실은 개인적인 공간에서 바다를 감상하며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이죠.
특히 특별한 기념일 여행이나 부모님과 함께하는 효도 여행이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크루즈 초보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은 바로 크루즈 이용 방법과 꿀팁일 것입니다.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는 다른 나라에서 탑승하는 크루즈보다 승선 절차가 매우 간단합니다. 공항처럼 복잡하게 줄을 서서 몇 시간 기다릴 필요가 없고 여건만 된다면 간단하게 탑승할 수 있습니다. 공항보다 훨씬 편리한 점이죠. 승선 절차가 간편하다 보니 크루즈 여행이 더 부담 없이 즐거운 여행이 됩니다. 크루즈의 또 다른 장점은 바로 무제한 식사입니다. 기본 레스토랑과 뷔페는 모두 무료로 제공되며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크루즈의 음식은 굉장히 다양하고 고급스러워서 여행 중에 먹는 음식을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 더 특별한 저녁을 원하신다면 스페셜티 레스토랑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레스토랑은 추가 비용이 들지만 미슐랭급 요리를 맛볼 수 있어 정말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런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저녁은 크루즈 여행의 묘미를 한층 더해주죠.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는 매일 다양한 공연과 액티비티가 펼쳐집니다. 공연은 브로드웨이 수준의 쇼가 진행되며 그 외에도 다양한 이벤트와 활동들이 매일 열립니다. 이런 공연들은 예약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인기 있는 공연은 빨리 마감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인기 있는 공연을 놓치지 않으려면 미리 예약하는 것이 좋습니다. 공연 외에도 수영장, 스파, 운동시설 등 다양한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어서 크루즈 여행이 더 풍성하고 알차게 느껴집니다. 또한 크루즈 내에서는 여러 가지 액티비티가 마련되어 있어 하루 종일 즐길 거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수영장, 카지노, 헬스장, 심지어 쇼핑몰까지 다채로운 시설들이 마련되어 있어 원하는 만큼 다양한 활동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액티비티 중 일부는 추가 요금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사전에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크루즈 여행은 편안함과 재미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결국 크루즈 여행은 단순히 여행지가 아닌 바다 위에서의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는 단순한 여행을 넘어서 여러분에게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는 창이 될 것입니다. 매일 다른 도시를 경험하며 다양한 문화와 사람들을 만나고 바다 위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하는 경험은 어떤 여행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독특하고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가격도 호텔과 항공 비용을 합친 것보다 더 저렴하게 제공되기 때문에 경제적인 부담도 덜고 최고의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활동과 편의시설에 대해 더 알아보겠습니다. 크루즈 여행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다양한 활동을 즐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는 단순히 배 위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액티비티와 엔터테인먼트를 통해 여행의 재미를 더합니다.
첫째로 이 크루즈는 여러 가지 브로드웨이 수준의 공연을 제공합니다. 공연은 매일 열리며 다양한 장르의 쇼와 연극, 음악 공연이 준비되어 있어 누구나 즐길 수 있습니다. 공연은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공연은 미리 예약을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인기 있는 공연을 놓치지 않도록 미리 예약하는 것만으로도 훨씬 편리하고 즐거운 여행이 됩니다. 공연 외에도 다양한 액티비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안에는 수영장, 스파, 헬스장 등 다양한 시설들이 마련되어 있어 원하는 만큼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바다 위에서 편안하게 수영을 즐기고 스파에서 휴식을 취하거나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며 여행 중에도 몸과 마음을 챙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시설들이 제공되기 때문에 여행 중에도 휴식과 활동을 적절히 조화롭게 즐길 수 있죠. 특히 수영장은 정말 매력적입니다. 바다를 배경으로 수영을 즐기며 새로운 도시로 향하는 여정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크루즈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활동들은 여러분이 여행을 떠나는 동안 계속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어 가족 단위로 여행하는 경우라면 아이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많습니다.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활동도 준비되어 있어 부모님들은 걱정 없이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크루즈 내에는 다양한 식사가 제공되며 그 종류도 매우 다양합니다. 기본 레스토랑과 뷔페는 물론이고 미슐랭급 요리를 제공하는 스페셜티 레스토랑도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에서 제공하는 음식은 그 자체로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나라의 요리를 한 곳에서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여행 중에도 다양한 음식을 맛보며 각국의 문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 식사는 무제한 제공되므로 하루 종일 먹고 싶은 음식을 마음껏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 맛있는 음식을 즐기고 공연과 액티비티를 즐기며 시간을 보내다 보면 어느새 여행이 끝날 때쯤에는 이 여행이 얼마나 특별했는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크루즈 여행은 단순히 바다를 항해하는 여행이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특별한 경험입니다. 매일 새로운 도시에 도착해 그 도시를 탐험하고 다시 배로 돌아와 편안한 객실에서 쉬는 경험은 어떤 다른 여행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경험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큰 장점은 바로 이 크루즈가 제공하는 편리함입니다. 보통 여행을 떠날 때 우리는 여러 가지 일정을 관리하고 준비하는데 많은 시간을 쓰죠. 그러나 크루즈 여행에서는 이런 불편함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객실을 이동하지 않고 매일 다른 도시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짐을 싸거나 풀 필요 없이 편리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승선 절차도 간단해서 공항처럼 긴 줄을 서거나 몇 시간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크루즈 탑승이 간단하고 편리하다는 점도 크루즈 여행의 매력 중 하나입니다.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는 또한 가격 대비 훌륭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다른 고급 호텔이나 항공여행과 비교했을 때 훨씬 저렴하면서도 더 풍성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10일 동안의 여행이 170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14일, 15일 정도의 긴 여행도 200만 원대에 즐길 수 있습니다.
이 가격에 호텔 수준의 편안함과 다양한 액티비티, 그리고 무제한 식사를 즐기며 여행할 수 있다는 점은 정말 매력적입니다. 또한 이 크루즈는 가족 단위로 여행하는 사람들에게도 매우 적합합니다. 여러 세대가 함께 여행할 수 있는 공간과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여행을 제공합니다. 크루즈 여행은 개인적인 시간이 필요하면서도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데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는 그 완벽한 예시입니다. 다양한 활동과 공연, 음식이 준비되어 있어 모든 연령대의 여행객들이 만족할 수 있는 여행지입니다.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에서 경험할 수 있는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바로 여행의 다양성입니다. 이 크루즈는 단순히 한 도시를 여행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도시를 방문하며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일본의 후쿠오카, 나고야, 요코하마, 그리고 도쿄까지 크루즈 하나로 일본 전역을 여행하는 셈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여행을 하는 동안에도 숙소는 항상 일정하고 바다 위에서 편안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점은 크루즈 여행만의 독특한 매력입니다. 여러분은 매일 다른 도시에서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고 전혀 다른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숙소는 바뀌지 않으며 배에서 편안하게 쉴 수 있기 때문에 여행 중에 불편함이나 짐을 꾸리고 푸는 번거로움을 겪지 않아도 됩니다. 이런 점에서 크루즈 여행은 매우 효율적이면서도 편리한 여행 방식입니다. 또한 각 도시에 도착하면 짧은 시간 안에 많은 관광 명소를 돌아볼 수 있기 때문에 여행의 알차고 짧은 일정 속에서도 최대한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 단위 여행객들에게 크루즈는 매우 유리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가족 여행에서는 모두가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과 시설이 중요하죠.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는 가족 여행객을 위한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며 아이들을 위한 프로그램과 어른들을 위한 시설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전용 놀이 공간과 액티비티가 준비되어 있어 부모님들은 아이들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환경에서 자유롭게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연결된 객실도 제공되므로 여러 명이 함께 여행할 때도 불편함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 크루즈 여행을 통해 가족 모두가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내며 서로 다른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크루즈 내의 다양한 활동들, 예를 들어 수영장, 스파, 스포츠 시설 등을 이용하면서 가족 단위로 여행을 더욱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공연이나 이벤트도 많아 여행 중 지루할 틈이 없을 정도로 다양한 선택지가 주어집니다. 특히 아이들이 좋아하는 공연이나 놀이 활동을 즐기고 나면 부모님들은 더 많은 여유를 가질 수 있어 여행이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이 됩니다.
크루즈 여행의 또 다른 큰 장점은 바로 모든 것이 포함된 패키지라는 점입니다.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는 객실, 식사, 공연, 액티비티 등이 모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여행 중 예상치 못한 추가 비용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레스토랑과 뷔페에서의 무제한 식사는 물론이고 추가 비용을 지불하면 고급 레스토랑에서 미슐랭급 요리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것이 패키지로 포함되어 있어 여행 중 금전적인 부담 없이 마음껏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점이 매우 큰 장점입니다. 이런 패키지 여행은 가격 대비 훨씬 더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여러 가지 액티비티와 프로그램을 즐기면서도 여행에 대한 부담이 적어져 여행을 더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패키지 안에 포함된 다양한 프로그램들은 대부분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미리 예약을 해두면 더 좋은 자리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연이나 액티비티는 인기가 많아서 빠르게 예약이 마감될 수 있으므로 미리 계획을 세우고 예약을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이 이 크루즈 여행에서 무엇보다 느끼게 될 점은 바로 편리함입니다. 모든 일정이 잘 짜여져 있고 객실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행 내내 스트레스 없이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여가 활동을 즐기면서도 각 도시에서의 탐험은 더욱 흥미롭게 이루어집니다. 바다 위에서 편안하게 쉬고 다양한 도시를 여행하며 동시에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것은 크루즈 여행만의 매력입니다. 그리고 이 여행은 단지 휴식을 넘어 새로운 문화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각 도시에 도착하면 그 도시만의 특색 있는 문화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 그 자체로 매력적인 경험이 됩니다. 일본의 다양한 지역을 여행하며 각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배우고 그에 따른 독특한 음식을 즐길 수 있는 기회는 어떤 여행에서도 쉽게 얻을 수 없는 소중한 경험입니다. 매일 새로운 도시에서 다른 경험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크루즈 여행은 그 자체로 특별하고 의미 있는 여정이 됩니다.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는 그저 이동 수단이 아닙니다. 이 크루즈는 단순히 한 도시에서 다른 도시로 이동하는 방식이 아닌 여행 그 자체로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여행의 매 순간마다 새로운 풍경과 문화를 접하면서도 배 안에서는 항상 일정한 편안함을 누릴 수 있는 점이 크루즈 여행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여행 내내 숙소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짐을 풀고 다시 싸는 번거로움 없이 매일매일 새로운 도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의 가장 큰 특징은 모든 것을 갖춘 편의시설입니다. 크루즈 안에는 여행의 즐거움을 극대화시켜주는 다양한 시설들이 마련되어 있어 모든 연령대의 여행객들이 만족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영장, 스파, 헬스장, 여러 개의 레스토랑과 카페는 물론 다양한 쇼핑몰과 기념품 가게까지 다양한 시설들이 제공되어 여행 중에 필요한 모든 것이 한 곳에 다 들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의 공간에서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크루즈 여행의 특별함을 더해줍니다. 크루즈 여행을 떠나면 종종 여행지에서만 머물며 그 도시만의 매력을 즐기게 되는데 노르웨이진 스피릿은 단지 한 도시에 국한되지 않고 여러 도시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각 도시에서의 관광은 크루즈를 타고 이동하는 동안 편안하게 쉬면서 이루어집니다. 이처럼 이동과 관광이 자연스럽게 결합된 형태는 크루즈 여행만의 독특한 매력으로 다른 여행 방식에서는 느낄 수 없는 편안함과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는 그 자체로 다양한 선택지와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격대별로 여러 가지 객실 옵션이 준비되어 있어 예산에 맞는 최적의 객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부실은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에게 적합하며 바다 전망을 즐기고 싶다면 ocean view 객실이나 발코니 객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특별한 기념일이나 여행을 기념하는 특별한 경험을 원하신다면 더 고급스러운 객실을 선택해 더욱 럭셔리한 여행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선택이 가능한 크루즈 여행은 개인적인 취향이나 예산에 맞게 계획을 세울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만족할 수 있는 여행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크루즈 내에서는 다양한 활동들이 제공되기 때문에 여행 중에도 계속해서 즐길 거리가 넘쳐납니다. 수영장, 스파, 헬스장, 그리고 매일 열리는 다양한 공연과 액티비티는 여행을 더욱 다채롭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것을 이 한 공간에서 즐길 수 있다는 점은 크루즈 여행의 또 다른 매력입니다. 여행 중 크루즈는 단순히 숙소와 이동 수단을 넘어서 여행 그 자체를 특별하게 만드는 경험이 됩니다. 크루즈는 여행의 모든 순간을 더 의미 있게 만들어주며 바다 위에서의 시간은 평생 기억에 남을 경험으로 남게 됩니다. 매일 다른 도시에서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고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은 크루즈 여행만이 선사하는 고유한 매력입니다. 그리고 크루즈 여행을 통해 얻는 또 하나의 큰 장점은 바로 스트레스 없는 여행입니다. 여행을 떠날 때 많은 사람들이 짐 싸기, 예약, 이동 등 여러 가지 준비로 스트레스를 받곤 합니다. 하지만 크루즈 여행에서는 이러한 불편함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숙소가 고정되어 있고 모든 일정이 정해져 있으며 크루즈 내에서 모든 것이 해결되기 때문에 여행 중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적습니다. 여행 내내 편안한 환경에서 새로운 도시를 탐험하며 무제한 식사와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기며 완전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는 그 자체로 완벽한 휴양지입니다. 바다 위에서의 시간은 다른 여행에서 쉽게 느낄 수 없는 여유로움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다양한 문화와 장소를 방문하며 새로운 경험을 쌓을 수 있기 때문에 여행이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깊이 있는 여행으로 만들어집니다. 여러 도시를 방문하면서도 매일 다른 풍경을 보고 다른 문화와 사람들을 만나며 여행 내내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크루즈 여행은 여러분에게 여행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게 해줍니다. 여행의 목적은 단순히 새로운 곳을 보는 것만이 아니라 그곳에서 느끼고 배우는 경험에 있습니다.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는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것을 제공하며 여행을 통해 더욱 성장하고 더 넓은 세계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는 그 자체로 여행의 새로운 정의를 내립니다. 단순한 휴식이나 관광을 넘어서 여행을 통해 자신을 발견하고 내면의 평화를 얻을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매일 다른 도시를 경험하면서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것은 크루즈 여행만의 독특한 매력입니다. 여행 내내 계속해서 편안한 환경에서 휴식을 취하며 각 도시에 도착할 때마다 그곳의 역사와 문화를 배우는 과정은 단순한 관광을 넘어서 여행의 깊이를 더해줍니다. 크루즈 여행에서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항상 같은 숙소에서 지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매일 다른 도시를 여행하지만 숙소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여행의 피로가 덜어집니다. 짐을 풀고 다시 싸는 번거로움이 없고 크루즈에서의 모든 것은 미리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행 중에는 오직 즐기는 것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밖을 보면 전혀 다른 도시가 펼쳐져 있고 그 새로운 도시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기분은 정말 특별합니다. 이렇게 크루즈가 제공하는 일상의 편리함 속에서도 여행 중의 특별함은 매일 새로워집니다. 예를 들어 일본의 다양한 도시들을 여행하면서 매일 다른 음식과 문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후쿠오카, 나고야, 요코하마, 도쿄까지 이 크루즈를 타면 일본 전역을 체험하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각 도시에서의 여행은 각기 다른 매력을 느끼게 해주며 일본이라는 나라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매일 다른 도시를 방문하는 것만으로도 여행이 더욱 알차고 흥미진진해집니다. 여러분이 여행 중 느끼는 새로운 시작은 각 도시에 도착할 때마다 새로운 에너지를 얻을 수 있게 해줍니다. 다양한 문화를 접하고 그 지역의 특색 있는 음식을 맛보고 그 도시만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것만큼 여행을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는 없습니다. 그동안 대중교통이나 택시를 이용해서 여행지를 돌아다니던 방식과는 전혀 다른 경험이 될 것입니다. 크루즈에서는 그 모든 것이 배 위에서 해결되기 때문에 더욱 여유롭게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는 여행의 질을 한층 높여주는 다양한 액티비티를 제공합니다. 크루즈 내에서 제공되는 액티비티는 단순한 즐길 거리를 넘어서 여행의 의미를 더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공연이나 브로드웨이 수준의 쇼, 그리고 다양한 게임과 체험 활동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활동들은 여행 중에 끊임없이 즐거움을 제공하며 여행의 기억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크루즈 내의 레스토랑에서 제공되는 음식도 여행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크루즈는 단순히 숙소와 이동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여행의 맛을 더해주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에서는 세계 각국의 다양한 요리를 제공하며 미슐랭급 요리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기본 레스토랑과 뷔페는 무제한 제공되며 스페셜티 레스토랑에서는 고급 요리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음식과 문화의 결합은 여행의 또 다른 큰 즐거움이며 이 크루즈에서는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크루즈 여행은 또한 내면적인 힐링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바다 위에서의 시간을 보내면서 자연스럽게 마음의 평화와 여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바다를 배경으로 수영을 하거나 스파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만으로도 일상에서 벗어난 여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문화와 사람들을 만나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관점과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여러분에게 평생 기억에 남을 인사이트와 영감을 줄 것입니다. 그리고 크루즈 여행이 주는 또 다른 큰 혜택은 바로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크루즈는 가족 단위로 여행하는 사람들에게 매우 적합한 여행 형태입니다. 여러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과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부모님, 자녀, 할머니, 할아버지 등 가족 모두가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다양한 놀이 공간과 액티비티를 즐기며 부모님들은 편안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 단위로 연결된 객실도 제공되기 때문에 함께 지내는데 불편함이 없습니다. 크루즈에서의 여유로운 시간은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을 만들어줍니다. 함께 여행하면서 새로운 도시를 경험하고 바다에서의 시간을 즐기며 그동안 바쁜 일상에서 놓쳤던 소중한 시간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험은 다른 여행에서 쉽게 얻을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노르웨이진 스피릿 크루즈는 여행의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완벽한 여행지입니다. 바다 위에서의 시간은 누구에게나 특별한 경험이 될 것이며 다양한 도시를 여행하면서 여러분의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 크루즈 여행을 통해 여러분은 단순한 여행을 넘어서 자신을 발견하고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